드디어 오징어게임 시즌2의 티저가 공개되었습니다. 올해 12월 26일에 공개되는 오징어게임 시즌2는 여러 유명 배우들이 캐스팅되어 화제가 한 차례 된 적이 있는데요. 오늘은 공개된 티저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악몽에서 깬 듯 침대에 누워 불안함에 떨고 있는 듯한 성기훈의 모습이 보입니다. 그 빨간 머리는 어디 가고 깔끔해진 머리 스타일을 볼 수 있습니다. 좀 오바긴 했어. 그리고 총을 들고 경계하며 호텔 문을 열어보니 프론트맨이 서 있는데, 이는 지난 게임 이후 트라우마를 겪고 있는 성기훈의 환상 같기도 하며 실제로 성기훈을 찾아온 프론트맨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징어게임 대박났더니 타이틀도 이렇게 간지나게 뽑아주네. 그리고 이전에 나왔던 게임 진행을 돕는 직원들, 세모 네모 가면들이 등장을 하는데, 이번에는 새롭게 검정색 옷에 네모 가면이 등장을 합니다. 무언가 특별한 롤을 맡은 한 포지션이 더 생긴 것 같은데 공개되었던 캐스팅 중 한 명이 맡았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지하실 같은 곳에서 화염 방사기가 분사되는 듯한 장면인데 아마 탈출을 시도하거나 사체를 태우는 과정을 보여주는 장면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장면은 아니 비밀스럽게 활동하는 조직 아니었냐고요. 클럽 한가운데에 등장을 해버린 네모가 보이고 그는 성기훈을 찾아온 것처럼 보이는데 성기훈은 클럽에 왜 갔을까요? 아마 본 게임에 참여하기 전에 어떠한 사건이 생길 것 같은데 그 사건에 대해 파헤치려고 하다가 클럽까지 도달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시즌1에서 보았던 익숙한 게임장과 돈다발이 보이고 성기훈을 친절히 리무진으로 모시러 온 주최 측, 우승자라서 VVIP 대접을 해주는 건지 지난번과는 다르게 성기훈을 어떻게든 게임에 참가하도록 유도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게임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의 핵심 포인트, 프론트맨의 목소리가 나오는데 현재 프론트맨의 목소리가 이정재다 혹은 탑이다 라는 추측이 난무하고 있는 가운데 성기훈이 프론트맨이 되는 것은 아니라고 병헌이 형님이 팩트체크를 해주셨기 때문에
이병헌도 동물 가면을 쓰고 VIP로 나옴. 그리고 성기훈에게 프론트맨 자리를 임명해줌. 재밌는 상상이지만 실제 이야기와 가깝지 않습니다. 재밌는 상상입니다. 그래도 전 대장이 좋습니다.
제가 보아도 탑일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뭔가 젊고 새로운 느낌의 프론트맨이 이병헌의 빈자리를 대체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그리고 다시 456번으로 게임에 재참가를 하게 된 성기훈. 시즌1에서 봤었던 그들의 숙소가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오는 이 운동장. 바닥에는 무지개로 트랙이 깔려있고 숫자로 1부터 5까지 써있는데 아마 학교 운동회 컨셉으로 이번에는 몇 가지 게임이 이루어지지 않았을까 추측을 해봅니다. 팀을 짜서 계주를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혹은 2인 삼각 경기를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오늘 오징어게임 시즌2의 스페셜 티저를 분석해보았는데요. 1편에서 나왔던 이병헌의 떡밥과 위하준은 어떻게 되었는지, 성기훈은 게임에 참가하여 어떤 행보를 보일지 궁금합니다. 성기훈은 시즌1에서는 착한 심성과 살짝 어리버리함을 겸비한 캐릭터로 등장을 했었는데 시즌1에서 산전수전 다 겪은 성기훈은 시즌2에서 어떤 달라진 모습으로 관객들을 사로잡을지가 너무나도 기대가 됩니다. 게임은 진행이 되지만 성기훈의 복수극으로 큰 스토리가 흘러갈 것 같은데요. 이제는 진짜 얼마 남지 않은 전 세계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오징어게임 시즌2 12월 26일만 기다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네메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